서른네 개 단체, 개인 열여섯 명 참여 총 이만 오천삼백칠십삼 시간, 천이백육십팔만 원 답지. 해남 연합뉴스, 조근영 기자. 전남 해남동 초등학교 육 학년 김연희 학생은 지난 한 해 병원에 입원한 홀로 사는 노인 말벗으로 봉사한 쉰 시간 등을 현금 이만 오천 원으로 환산해 받았다. 김양은 이 돈을 다시 시각장애인협회에 기부했다. 지역아동센터에서 학습지도 봉사를 한 송지고 세 명의 학생도 칠만 칠천오백 원을 보탰다. 노인종합복지관 체력단련실에서 어르신 운동을 돕는 서남영 씨는 칠백구십육 시간 봉 사 시간에 대한 환상금 삼십구만 팔천 원을 기부해 개인 최고 기부자가 됐다. 회원들의 자원봉사 시간을 모은 적십자 봉사회와 새마을협의회는 기부 상한선인 백만 원을 쾌척하는 단체가 됐다. 청소년에서부터 주부, 노인에 이르기까지 해남의 따뜻한 기부 물결이 퍼져가고 있다. 자원봉사자 봉사시간을 현금과 물품으로 환산해 다시 기부하는 자원봉사 활동시간 환상금 기부사업을 통해서다. 해남군은 이천십육 년 전국 최초로 자원봉사활동 시간에 대한 환상금 기부제를 도입해 자원봉사의 가치를 높이고 국민참여 봉사활동 활성화에 큰 효과를 거두고 있다. 자원봉사 시간은 시간당 오백 원으로 환산한다. 개인은 연간 스물다섯 시간 일만 원, 단체는 연간 백 시간 오만 원 이상부터 기부가 가능하다. 최대 상한선은 연간 이천 시간 백만 원이다. 지난달 작년 자원봉사 시간 기부 신청을 받은 결과 서른네 개 단체 및 열여섯 명의 개인이 참여했다. 총 이만 오천삼백칠십삼 시간 천이백육십팔만 육천오백 원의 기부금이 답지했다. 이천십육 년도 시간을 처음으로 환산했던 지난해 열두 개 단체 및 개인 네 명 사백십구만 칠천삼백 원에 비해 삼 배가량 많은 금액이다. 기부한 돈은 독거노인 다섯 명, 저소득층 가정 열두 명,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금 스물네 명, 기타 관내 복지시설 열한 곳에 각각 전달됐다. 지난해 기부금도 한부모 가족 눈 수술, 암투병 다문화 가족 치료비, 시설아동 미용 학습비 등으로 소중하게 사용됐다. 해남에서 처음으로 시작된 자원봉사시간 환상금 기부는 여주시, 밀양군, 고, 성군, 곡성군 등 전국으로 확산할 정도로 우수사업으로 평가받고 있다. 해남군은 지난 십팔 일 자원봉사시간 환상금을 기부해준 군민을 찾아 기부증서를 전달하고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군 관계자는 이십육 일 봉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매우 뿌듯하고 즐거운 일이지만 환상금 기부를 통해 봉사의 가치가 더욱 높아지는 효과가 있다면서 더 많은 국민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하고 자원봉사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계기가 됐다고 말했다. 초기 와이너, 코.